예언에 대해서 다음 주에도 말씀드릴게요. 오늘은 전반부, 다음 주는 이제 후반부 결론 내리겠습니다. 참 우리가 성경에 있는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 하는데 여러 가지 세상적 지식이 섞여 있어요. 다른 종교 현상, 또 인문학적 지식이 막 섞여 있거든요. 그래서 진정으로 성경에서 의미하는 것을 놓칠 수가 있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예언입니다. 예언이라는 말은 모든 종교에서 다 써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예언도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예언과 막 섞여 있어요. 혼란스럽죠. 그래서 사람마다 얘기하는 게 달라요. 그리고 이 성경에서도요, 옛날에 국한문 혼용 성경이 있었죠. 거기에서 예자를 이것도 썼다 저것도 썼다 그랬어요. 오늘은 예언과 역사라고 했어요. 또 예언의 역사. 예언이 구약성경부터 신약성서까지 역사가 있죠. 한편 그 예언과 역사는 떼어놓을 수 없는 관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일부이기 때문에 서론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예언이 뭘까요? 우리는 미리 예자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미리 이야기하는 것. 그래서 영어로는 prophecy로 쓰죠. 그런데 이것은 그리스어, 헬라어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받았어요. 헬라어의 프로 그러면 앞에 또는 미리 이거요. phesy는 말하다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있죠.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기록됐잖아요. 히브리어로 예언은 이 앞이라는 단어가 전혀 없어요. 그냥 말하다입니다. 히브리어로는 그냥 말하다입니다. 이 프로, 헬라어로 신약성서는 그리스어, 헬라어로 기록됐거든요. 그 헬라어는 앞, 미리, 그리고 말하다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예언에 대해서 혼란스러워진 거죠. 예. 그러면 프로라는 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미리 이야기하는 것. 이것이 예언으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헬라어가 갖고 있는 프로라는 전치사가 시간적으로 미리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시간적으로 미리 말하다, 앞니를 말하다, 먼저 말하다 이죠. 그래서 성경에 있는 예언을 많은 사람들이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알고 얘기하는 걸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언자에게 알려주셔서 그 예언자가 미래에 있을 일을 얘기하는 걸로 받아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틀린 것은 아닌데 100% 맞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미래를 얘기하는 것은 성경에서 20%밖에 안 돼요. 실제적으로 예언이라는 단어가 민수기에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사무엘 상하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물론 예언서에 많이 나오죠. 예언은 절대 혼동되지 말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하고 다르다? 예언은 미래의 일을 점치는 거하고 혼동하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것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정말로 피해야 될, 하지 말아야 할 종교행위입니다. 그래서 복술이라고 하죠. 성경에는 복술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예언을 미래의 일을 점치는 걸로 어떤 점치는 행위, 어떤 마술이나 내지는 어떤 비법이나 술수를 사용해서 미래의 일을 점치는 거 있죠. 이것은 성경에서 절대 하지 말라고 금지하는 겁니다. 미래에 대한 것을 점치려고 하면 안 되죠. 그런데 말이죠. 우리 성경을 보면 미래를 사용한 것이 많잖아요. 특별히 구약 성경을 보면 어떤 예언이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벌 주실 거다. 어떤 부족이 쳐들어올 것이다. 너희들이 멸망할 것이다. 이것이 예언입니까? 아닙니까? 여기서 혼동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부모가 자식한테 너 내 말 안 들으면 너 혼낼 거야. 더 심하게 표현하면 뭡니까? 너 다리 몽둥이 부러뜨릴 거야. 이런 말 쓸 수 있잖아요. 그게 예언입니까? 그게 미래의 일을 점치는 겁니까? 일어날 일을 얘기하는 겁니까? 그게 뭡니까? 너 내 말 들어라 그 말이잖아요. 너 내 말 안 들으면 혼낸다 그 말이지. 그것을 우리가 잘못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엄마가 나에게 말했습니다. 너 내 말 안 들으면 혼낼 거야. 그랬더니 제가 분석을 합니다. 아, 엄마가 언제 혼낼 건가? 어떤 방법으로 혼낼 건가? 어떤 매를 사용할 건가? 그렇게 분석하고 해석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잘못된 거죠. 그렇죠? 그러면 엄마가 너 혼낼 거야 그러면 그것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내가 나쁜 짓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빨리 엄마의 마음을 알고 내가 내 행동을 바꿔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게 당연한 거죠. 바로 성경의 예언을 이렇게 해석해야 되는 겁니다. 구약성경 예언서의 많은 부분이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이렇게 벌 주실 것이다. 어떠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혼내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아, 내가 생각과 행동을 바꿔야 되겠다. 내가 회개해야 되겠다. 이렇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것을 아, 100년 후에 일어날 일이다. 이것은 200년 후에 일어날 일이다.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슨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폭풍을 사용하시는 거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질병을 사용하시는 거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전쟁을 사용하시는 거고, 그래서 어떤 왕이 나타날 것이고, 이렇게 해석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의 잘못을 지적하면서 너 이렇게 살지 말라, 이렇게 하면 내가 너를 벌 주실 것이다. 벌 주실 것이다. 이게 문법이 미래라고 해서 꼭 미래의 일을 얘기하는 것처럼 해석해 보자. 이것은 우리 성경적인 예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이방종교에서 해석하는, 행하는 예언이죠. 우린 그런 예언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요, 프로라는 단어가 공간적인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하다. 앞에서 말하다. 그러면 어떤 그림이 그려져요? 옛날에 왕 앞에서 말하는 것, 이것이 예언입니다. 왕이 있는데 우리나라 예법에도 그렇죠. 왕이 백성에게 직접 얘기하거나 또는 신하에게 직접 얘기하지 않죠. 옆에 있는 대신에게 또는 뭐 그 말을 대행하는 사람이 있어요. 누구한테 말하면 그 사람이 신하들한테 지시하거나 하달하거나 명령을 하거든요. 이것이 왕 앞에서 말하는 것. 이러한 예식이 다른 역사, 다른 문화에도 거의 다 대부분 있어요. 그래서 앞에서 말한다는 것은 대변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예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맡길 예를 사용해서 예언이라고 했어요. 이 예자가 맡길 예도 되고 미리 예도 되는데요. 우리 옛날에 국한문 혼용 성경에서는 이 예자를 사용했습니다. 참 신기하죠.
옛날 성경은 이 예자를 사용해서 예언이라 그랬어요. 근데 중간에 미리예로 바뀌었어요. 언제 바뀌었는지 정확하지 않고 누가 바꿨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옛날 국한문 성경에서는 이 예자를 사용했습니다. 사실은 그게 예언을 바로 해석한 거죠. 누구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왕의 말씀을 내가 받아서 내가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내 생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들은 말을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변자라고 하는 것도 맞죠. 그런데 이것도 저는 상징적으로 생각했을 때 예언을 정말 바르게 설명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죠. 근데 세 번째가 진짜라, 세 번째. 기능적으로 이 프로라는 헬라어에 기능적으로 대신하여, 대신이라는 뜻도 있어요. 대언하다, 대언자라고 했어요. 그런데요, 예언을 대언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오히려 그 옛날 어르신들 있죠. 옛날 어르신들, 저보다 한 세대 위, 지금 뭐 돌아가신 분들이 많죠. 제가 어릴 때 목사님들이나 가끔 어르신들이 대언한다는 말을 많이 썼어요. 예언자가 대언자다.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그 설교도요, 설교하겠습니다를 대신 어느 목사님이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이렇게 강사를 소개하는 것도 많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대언이라는 말을 잘 안 쓰잖아요. 사실은요, 신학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대언이라는 말이 더 원어에 가까워요. 이 prophecy라는, 예언하다는 말은 사실은 기능적으로 대신 말하다가 더 가까운 거죠. 그래서 이게 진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미리 시간적으로 앞일을 미리 말한다는 식으로 자꾸만 받아들이죠. 이것이 바로 어떤 현상? 점치는 것하고 자꾸만 섞여 있는 것이고, 다른 종교에서 얘기하는 예언하고 자꾸 이렇게 겹치는 현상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언이라는 말을 쓰기보다는 대언이라는 말을 쓰는 게 옳은 거죠. 그러면 예언과 역사에서요, 전기 예언서와 후기 예언서로 나눠요. 전기 예언서가 뭐예요? 히브리인들은요, 이 성경을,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세 부분으로 나눠요. 토라라고 하는데 율법서, 중간에 느비임 예언서, 뒤에 그투빔 그래서 성문서, 중간에 느비임이라고 하는 예언서를 앞부분과 뒷부분으로 나눠요. 전기 예언서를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상하, 열왕기 상하를 전기 예언서라고 해요. 신명기 역사서라고도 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역사서라고도 부르며 동시에 예언서라고도 부른다는 겁니다. 우리는 역사서로 분류하고 히브리인들은 예언서로 분류했다는 거죠. 여기서 예언이 뭐냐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 수 있는 거죠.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데 그것이 역사의 형식을 띌 수도 있고 다른 시나 노래의 형식을 띌 수도 있고 어떤 율법이나 어떤 법조문의 형식을 띌 수도 있다는 거죠. 예언이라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꼭 미래의 일을 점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건데 그 형식은 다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신명기 역사서는 역사의 형식인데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언서라고도 또 표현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후기 예언서 뭡니까? 이걸 대예언서, 소예언서로 나누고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언서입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이것을 대예언서라고 하고 12개를 소예언서라고 해요. 예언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에게 하는 것이 예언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심판의 예언은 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해야 될 예언은 뭡니까? 하나님의, 왜? 우리 그리스도 이후의 시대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는 예언이니까. 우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거. 그래서 바른 진리를 전하는 거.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전하는 거. 그렇죠? 율법과 어떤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거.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사람에게 전하는 행위가 이게 다 예언이에요. 그래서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우리가 상담하고 또 증언하고 위로하고 권면하고 충고하고 이게 이런 행위가 예언이 되는 거죠.
근데 예언을 할 때 이렇게 뭐 옛날 얘기할 수도 있고 역사 이야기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겪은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죠. 역사를 갖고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도 있죠. 이게 예언인 겁니다. 또 이제 이 예언자들은 좀 더 이제 역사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입장에서 예언을 했어요. 근데 우리가 이런 예언은 잘 하면 안 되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 이외에 이렇게 예언자가 하나님께서 특별히 예언자로 부르신 것은 없다고는 말 못하지만 극히 드물다고 얘기해야죠. 예수님 이후에 예언자의 역사는 어느 정도 끊어졌다고는 함부로 말 못해요. 그러나 이제는 일반적이지 않다 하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오늘이요. 오늘은 여기까지인데 왜 여기 동그라미 쳤습니까? 이것을 이해할 때 예언의 뜻을 알게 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